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4장 8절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8절. 8절 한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4장 8절 시작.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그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시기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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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리라 하고. 아멘. 본문을 같이 보신 것처럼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이 말씀을 보면 눈들이 가득하다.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 은혜, 축복으로 우리를 살피고 계시거든요. 인도하시고 축복하신다는 거죠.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는 것이 세 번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거룩한 하나님은 바로 우리 구원받은 백성들을 성도라고 하죠. 거룩한 백성, 구별된 백성, 성별시킨 백성들입니다. 선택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같이 그렇게 이 세상에 살지만 달리 살잖아요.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에, 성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조금 잘못 살아가면 욕 많이 하잖아요, 불신자들이. 우리는 거룩한 백성들이기 때문에, 빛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어둠에서 아주 금방 드러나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언행심사가 늘 이 불신자들에게 눈에 띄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삼가 조심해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우리가 애를 쓰고 또 기도하며 인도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요. 그래서 전능하신 분인데 전에도 계셨고 과거, 이제도 계시고 현재, 미래도 계신데 장차 오실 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은, 성삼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 알파 오메가다. 시작과 끝이다. 시작과 끝 속 가운데는 뭐가 있어요? 진행이 있죠. 저와 인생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 출생하고 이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그 전 과정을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새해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복을 많이 받아 누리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해는 우리가 표현을 성삼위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한 해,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 안에서 그 중심 안에서 사는 한 해로 우리가 인도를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의 목표를 보면 어떤 것이냐? 그러려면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요. 창세기 1장 1절 태초 하나님 천지 창조하신 이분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죠. 그리고 성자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18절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누구냐라고 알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하는 이 목표 아래서 참된 신앙생활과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한 해로 승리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찬송 10장이거든요. 전능왕 오셔서, 전능왕 오셔서. 종교는 인간이 쉽게 말해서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라고 하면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그게 달라요. 그러니까 종교는 노력하고 구원받으려고 그러지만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은혜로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노력해서 받는 것보다 은혜로 받는 게 더 쉽죠. 근데 그걸 소홀히 하고 몰라요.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우리 한 해 동안에 좀 하나님의 은혜를 좀 체험하고 경험하고 누리는 또 한 해가 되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요. 작사와 작곡의 배경을 첫째 본다면 작사자는 미상인데 웨슬리와 동역했던 휘드필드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분이 1757년에 발행된 찬송집에 처음 실렸어요. 작곡자는 지아르디니인데 이탈리아의 왕립 음악원 바이올린 연주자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찬송과 가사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1절은 성부 하나님에 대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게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받은 이 작사자가 작곡자들이 이 음악을 만들 때 이렇게 1절, 2절, 3절을 이렇게 가사와 곡을 붙여서 우리가 불리게 됩니다. 성부 하나님에 대한 물론 다 포함되어 있지만요. 1절에는 성부 하나님, 이건 뭐냐? 성부 하나님 절대 주권자시다. 올 한 해 동안 주인이 누가 되어야 돼요? 성삼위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올 한 해 남은 여생의 주인이 누가 되냐? 하나님이 되셔야 된단 말이죠. 돈이 아니에요. 명예, 권세, 지위가 아닙니다. 세상 것이 아니에요. 그게 바뀌어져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2절에는 성자 예수님에 대한 말씀인데 성자 예수님은 절대적인 은혜 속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한 해 동안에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순종하고 복종하는 이 삶을 누릴 때 우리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는 한 해가 되게 됩니다. 그 3절은 성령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임마누엘 나와 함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교회와 함께 성령 충만 온 땅에 구원받은 백성들과 성도들과 함께 하시는 이 축복을 누리죠. 한마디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거죠. 이 성령으로 함께 하는데 이분은 절대 계획을 가지고 계신데 무슨 계획이냐? 세계 복음화의 계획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한 해 동안에 뭘 하는 거예요? 이제 전도와 선교의 생명을 걸어야 되는 거예요. 거길 초점을 맞춰 사는 겁니다. 그럼 4절은 무엇이냐? 4절은 구원받은 성도들과 교회 성삼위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한 해를 살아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1절 보겠습니다. 전능왕 오셔서, 전능왕 오셔서. 그 뭐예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에요. 뭐든지 알고 계시고 뭐든지 하실 수 있고 무소부재하신 분, 어디든지 계신 분이에요. 이게 절대 주권자시며 창조자시죠. 그래서 이분은 하나님은 창조주입니다. 세상 사람이 말하는 조물주시다. 그 말이에요. 주의 이름 찬송하옵소서. 이분이 오시면 경외, 경배, 예배 드리게 돼 있어요. 그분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하나님 믿는 거죠. 쉽게 말하면요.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성부라는 말이 하나님 아버지를 말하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절대 주권 가진 그분이 나의 주인이 되셔서 나를 이끌어 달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올 한 해 동안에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세요. 우리가 영육간의 모든 것 다 그렇습니다. 아픈 것도 그렇고 살아가는 것도 그렇고 모든 게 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를 인도해 달라는 의미입니다. 2절 보면 강생한 성자야, 이 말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 의미를 갖고 있는 거거든요. 오셔서 기도를 들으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어떠한 일이 있든 어떤 문제가 있든지 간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택하신 백성을 복 내려 주시고 거룩한 마음 주옵소서. 택하신 백성들에게 복 내려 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복 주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한 해 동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축복을 누려야 돼요. 복음 안에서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근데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는 말은 뭐예요? 우리의 이 죄된 인생 세상에 살지만 거룩하게 선하게 바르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는 기도가 담겨 있습니다. 그럼 그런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것이 뭐예요? 우리 힘으로 잘 안 되는 것이 많고 어떤 면 전부 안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3절에 보면 성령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위로의 주 성령. 성령이 오셔야 우리 마음이 평안해지고 기뻐지고 즐거워지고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치유가 되고 막 그럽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셔서 큰 증거 주세요. 하나님이 계신 증거를 받는 거예요. 그 증인은 뭐 하는 거예요? 증거가 있어야 증인 되죠. 전도자는 뭐예요? 증거가 있어야 전도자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면 아, 하나님이 계시구나, 예수님이 계시구나, 성령이 역사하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전능한 주여 각 사람 마음에 너도 나도 다 동일하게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욕심 많잖아요. 창세기 3장 이후에는 자기 중심이기 때문에 나만 은혜 받고 나는 축복받고 나만 건강하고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모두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함께 은혜 받게 해요. 같은 교회 성도들이 다 같이 은혜 받아야 되잖아요. 또 다른 교회 성도들도 다 같이 은혜 받아야 되잖아요. 어떤 면에는 교파가 초월해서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이들을 구원하시고 모든 이들을 은혜 주시고 축복하시기를 원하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셔서 떠나지 않고 내 마음속에, 우리 마음속에, 우리 생활 속에, 우리 삶 속에 항상 함께 해달라고 하는 기도가 담겨 있는 그런 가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자 예수님을 통해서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복종하면서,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그 말씀의 뜻대로 사는 자들에게 축복을 주네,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드리라 신명기의 말씀을 하시고 있죠. 그래서 이 3절에 인해서 성령이 오면 위로가 돼요. 그때부터 힘이 나요. 은혜가 돼요. 깨달아져요. 알게 돼요. 아, 그랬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자꾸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 주님을 나에게서 떠나지 말라고 하는 거죠. 이 성령은 우리에게, 나에게, 교회에게, 모든 성도들에게, 모든 교회에 함께 하시는데 이 성령은 능력이죠. 그 힘을 얻는단 말이죠. 사람이 힘이 있어야죠. 인생은 밥을 먹어야 힘 나잖아요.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힘을 얻게 되고 그 영육간의 건강과 힘을 얻어서 주어진 사명과 삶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절대적 계획을 말했는데 그건 세계복음화예요. 그래서 올 한 해 동안에 전도자로 선교의 사명을 가지고 우리가 한 해를 살아가겠다는 다짐하고 인도를 받도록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4절이 그러나 성삼위 하나님 일체, 성삼위 하나님 일체입니다. 이 성삼위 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그때부터 진짜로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경배하고 예배드리고 찬양하게 되어 있어요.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뵈옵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 우리 영생복락 누릴 축복받은 종들이 아니에요. 그런 성도들 아니에요. 그래서 영원히 영원히 성삼위 하나님을 모시고 영생복락 누리도록 남은 여생을 축복해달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와 교회는 전도의 사명이 있습니다. 선교의 사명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5장 42절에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전달했던 초대교회의 놀라운 비밀들을 우리가 누리고 전달할 필요성이 있죠. 그래서 이 전능왕 오셔서는 성삼위 하나님이 된 의미를 각 담고 있고 거기에 우리가 경배하고 그 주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으면서 이 땅의 복음화를 위해서 올 한 해 남은 생애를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전도자들에게 주신 메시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이 현장을 살리고 전달할 메시지인데 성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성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성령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성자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우리 성도들은 어떤 분인가? 어떤 사람들인가? 이런 걸 알게 되면 첫째 성부 하나님, 그것은 이제 계속 말씀을 같이 나눌 텐데 그래서 요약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성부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영이에요, 영. 영이란 말은 뭐예요? 눈에 안 보입니다. 우리는 눈에 안 보이는 분을 지금 눈에 보듯이 믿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그래 축복받은 거죠. 눈에 보이는 것도 안 믿는데 뭐 눈에 안 보이는 거 더 믿을 수가 없죠. 근데 저와 여러분은 믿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은혜입니다. 그게 축복이란 말이죠. 근데 이분이 어떤 영이신데 이분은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누구의 도움이 필요 없는 분이에요. 이분은 도움이 필요 없고 오히려 도와주시는 분이거든요. 스스로 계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만 스스로 계실 수 있고 저와 여러분의 모든 피조물은 스스로 있을 수가 없어요. 뭔가가 도와주셔야 돼요. 모든 만물도 태양이 빛을 발해줘야 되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서로 서로 돕고 사는 거예요. 그것이 성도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참된 성도들은 서로 서로를 섬기면서 도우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계신 존재하신 분인데 이분은 영원하신 분이다. 그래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 모신 사람들은 영원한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자, 창조자입니다. 없는 것을 있게 하고 있는 걸 없게 하실 수 있는 창조주인데 우리는 그 구원받은 백성들은 재창조 역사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의 구원받은 백성들은 영적으로 중생하고 거듭났다는 것은 재창조 역사를 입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거듭났다 그러냐 중생했다 그러잖아요. 그걸 구원받았다고 하죠. 절대 주권자입니다. 이분은. 우리가 이래라 저래라 해서 움직이는 분이 아니에요. 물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지만 하나님 보실 때 이거는 아니다 라고 하면 아닌 거예요. 이건 맞다 라고 하면 맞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따라 살아요. 그래서 구약과 신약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거기에는 뭐 구약에는 뭐 십계명도 주고 뭐 여러 가지 많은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게 절대 주권자이시면서 그분은 전능하고 아까 말씀드린 전지하신 분이에요. 다 아셔요. 저와 여러분의 형편을 과거도 아셨지만 현재도 아시고 미래 올 한 해 어떻게 되어질 걸 다 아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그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그걸 다 해결할 수 있는 분이에요. 단 문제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일치되는 것이냐가 문제죠. 왜? 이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악한 길로 이끌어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laughs> 그 하나님은 사랑과 용서와 구원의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성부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에요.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이에요. 사랑하시고 용서하시는 분이에요. 은혜를 주시는 분이라 그 말이죠. 그럼 성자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말씀으로 함께 하셨던 분이 성자 예수님이에요. 근데 그 말씀이 뭘로 왔어요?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그 말씀으로 함께 계시다는 말은 예수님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모르면 하나님 모르는 거예요. 실제는요. 예수를 바로 알아야 하나님을 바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분인데. 근데 사람들은 안 받아들이게 돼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습니다. 안 믿는 사람이 많지만 그러나 그 중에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택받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곧 하나님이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눈에 안 보이지만 말씀이 하나님이신데 그 말씀으로 계시던 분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왔어요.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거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왜? 저와 여러분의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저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시고 해결하시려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예언된 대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해서, 회복하시기 위해서, 치유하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는 부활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사는 거예요. 주 안에서 믿는 자들은 다시 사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은 승천하셨어요. 왜? 승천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우리 말씀을 보면 승천하신 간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내가 너희들을 데리러 올 텐데 언제 데리러 오냐? 우리가 거할 처소를 예비해 놓은 다음에 내가 오겠다 그럴 거예요. 우리가 거할 처소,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 세상 살아도 아파트 사야지 집 사야지 뭐 그러잖아요. 하늘나라에 가서 주님이 우리 구원받은 백성들의 살 거처를 준비하고 계시고 준비하시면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거예요. 준비가 되면 우리를 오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걱정할 필요 없어요. 뭐 어디서 살 거냐, 뭘 먹고 살 거냐, 그거 다 소용없어요. 그 쓸데없는 얘기에 천국에는 그거 걱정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주님이 다 준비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가운데 속에서 이 성경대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그 다음에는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거죠. 다시 온다는 의미 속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심판주로 오시는 거예요. 선악간에 이제 심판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백성들에게는 상급 심판이라고 그래요. 상급. 상 주시기 위해서 오시는 것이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죄값에 대한 심판을 받는 거예요. 거기에 정도에 따라서 뭐 이 세상에 살아가도 죄를 지면 넌 감옥에서 1년 살아, 넌 10년 살아, 뭐 그러잖아요. 그것처럼 그런 심판주로 오시고 우리를 상급 주시는 축복의 하나님으로 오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영원한 천국, 영원한 세계로 이끌어 가시겠다, 그런 느낌입니다. 그럼 성령 하나님이 지금 이 사역을 계속하고 계셔요. 눈에 안 보이게. 왜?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만약에 이 땅에 그냥 계셨다면 미국에 계시면 우리는 못 보잖아요. 여기서. 여기 계시다 하면 미국에서는 못 보잖아요. 근데 성령은 동시다발적으로 어느 곳에 어느 시에 어느 순간에도 다 똑같이 동일하게 계실 수 있는 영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도해도 미국에도 응답이 되고, 미국에서 기도해도 여기도 응답되고 막 그래요. 여기서 역사하는데 미국도 역사하고, 미국에서 역사하는데 여기도 역사하고 막 그래요. 그 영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그 성령 무슨 영이냐? 보혜사 성령입니다. 변호사와 같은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도움을 요청해야 돼요. 어떻게? 믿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그럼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님은 영이신 하나님이세요.
이분이 하나님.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인데 이게 참 이해가 어려워요. 근데 믿는 사람들은 이거 이해가 되거든요. 믿어진단 말이죠. 그게 믿음 있는 사람과 믿음 없는 사람의 차이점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과 은혜 받지 않은 사람의 차이라고도 볼 수 있죠. 보혜사 성령으로 오신 분이다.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오신 변호사와 같은 분이다 라고 하는 거죠. 구원받은 자와 어떻게 해요? 내주, 인도, 역사. 구원받은 사람들의 마음에 성전 삼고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함께 계시면서 인도하시면서 역사를 해나가시는 거예요. 이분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이분은 영원한 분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해요. 그때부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전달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전도자의 사명자로 세워지는 거죠. 우리의 모든 것들을 도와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한 해 동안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할 때가 많은 게 아니라 어떤 의미는 바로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할 겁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데 그냥도 도우시지만 우리에게 부탁하시고 말씀하신 것인데 너희는 지금까지 기도 안 했냐? 이제 기도해라. 그럼 내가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거죠. 요한복음 14장 14절이나 16장 24절에 보면 기도하면 응답하시다. 예레미야 선지를 통해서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럼 응답하시겠다는 거죠. 그럼 너희들이 기쁨이 충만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알지 못한 하나님의 깊고 깊고 크고 넓은 이 비밀을 깨닫게 해줄 것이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고 기도에 응답받는 사람들은 자꾸 깨달음이 와요. 은혜가 온단 말이죠. 그러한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을 알고 누리면 성삼위 하나님을 찬송하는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한 해를 살아가고 남은 인생을 드리게 됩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삶을 말합니다. 우리는 사나 죽으나 앉아서 사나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여호와를 찬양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가운데 온 땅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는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선택받은 사람들이 누구냐? 그게 전도자들이요 성도들입니다. 그게 교회란 말이죠. 성삼위 하나님의 중심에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삶 자체가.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의 중심 속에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이 한 해 동안에 성삼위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속에 삼위일체 하나님의 중심으로 1년 동안 주 안에서 승리하시면서 많은 생명들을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영육간의 강건한 축복을 누리면서 승리하는 전도자로 올 한 해를 드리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삼위일체 하나님 중심으로 한 해를 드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누리며 전할 수 있는 축복의 종들로 이 한 해를 드리도록 성삼위 하나님께서 오늘도 함께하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